디즈니 픽사 단편 애니메이션 파이퍼. 몸이 아프면 산에 가고 마음이 아프면 바다를 가라는 말이 있죠. 오늘은 왠지 바다가 그리운 날입니다. 잔잔한 파도에 아름다운 새들, 이리저리 오고 가는 물결 따라 새들도 엄마도 오늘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 파도와 싸웁니다. 어, 엄마 화이팅! 잘 봐라 우리 아들. 낚시는 이렇게 하는 거란다. 봤지? 우와, 엄마 짱! Come on! 잉? 뭐여 시방? 아나, 엄마 어디 갔어? 혼자 꿀꺽이야? 채, 나도 으쌰. 어랄랄랄라, 아이쿠. 어? 헐, 어랄랄랄라. 엄마, 엄마, 어디 갔쩡? 어이씨, 파도. 아나, 배는 고프고. 채, 누굴 새가슴으로 보나. 나도 가오가 있다고. 헐, 지금 필요한 건 뭐? 스피드. 튀어, 튀어, 튀어. 응? 이건 또 뭐여? 아나 개놈이. 어이, 조그만 녀석이 뒤집어졌네. 원래? 뭘 혼자 먹어? 어랄랄랄라. 아나, 새됐다. 어랄랄랄라. 방금 내가 뭘 본겨? 오, 여기가 천국? 노다지, 노다지. 음헤헤. 파도 따윈 내가 무서워하랴? 봐라. 봤냐? 봤지? 이게 진짜 내 실력이라고. 큐큐큐. 우와, 저 쪼꼬미가 무슨 짓을 한겨? 크크크. 원래? 뭔 일이여 시방? 영차, 영차. 이번에 따온 조개는 함께 까먹을 크기라고요. 헐, 이게 웬 떡, 아니 웬 조개냐? 캬캬캬. 엄마, 엄마, 날 보라고. 아, 누군가에겐 꿈 같은 일이, 누군가는 배불러서 현실에서 꿈으로 쉬러 갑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 개굴개굴.
너는 했니? 난 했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개굴 개굴.